안녕하세요, 최피디입니다. 오늘 급하게 영상을 좀 찍게 됐는데요. 블루베리 엔에프티가 오늘 급락하는 모습이지만 저는 떨어지는 것을 보고 아, 이제 올리려고 하나보다 이제 돈을 가진 세력들이 개인들의 물량 테스트를 하는구나 라는 느낌이 왔는데요. 이때였죠. 이제 거래량이 들어오고 그리고 거래량 어제 줄이는 모습이고, 어제 거래량은 장대 양봉이 나왔던 캔들보다 삼십 퍼센트 정도 물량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거래량 더 줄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오늘 저가는 팔 점 팔오 퍼센트까지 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이제는 올릴 때가 됐구나 라는 제 개인적인 의견을 드리고요. 혹시라도 뭐 제가 의견을 내는 거에 대해서 맹신을 하시면 안 되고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거래량을 줄이고 있고 그 앞에 나왔던 요 라인을 지켜주는 모습을 보면서 아, 이제는 올리는 시기가 왔다라고 저는 느낌이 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라인 삼천 원 라인까지도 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어제 말씀드린 대로 이백사십일 선을 이탈하면 일단 단기적으로 손절로 대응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제 개인적 의견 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어떻게 종가가 마무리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거래량 없이 떨구는 것은 돈을 가진 세력들이 개인들의 물량이 얼마나 있는지 그리고 물량이 얼마나 나오는지를 확인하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급등하기 전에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장기평선 사백일 선, 삼백육십일 선 아래에 있습니다. 물론 이백사십일 선 위에서 움직이고 있겠고, 그림을 어떻게 그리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모습 보여지겠죠. 그래서 오늘 떨어지는 모습을 보고 혹시라도 가지고 계신 분 계시다면 쫄 자리는 아니고 상황을 보시면서 분할 매수 관점으로 보시는 게 더 좋지 않나라는 생각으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아울러서 또 요것만 하면 심심하니까 제가 괜찮게 보고 있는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시스도 지금 사십오 일선쯤 우하향 중이지만 이십일 선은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요 라인이죠. 쌍, 쌍바닥을 만들면서 최근에 상승을 했습니다. 저는 이십일 선 그리고 거래량이 좀 들어왔던 한 요 라인으로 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라인이 한 이만 천 원 정도를 지지해준다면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만약에 단기적으로 이런 쌍바닥을 훼손한다라고 하면 단기적으로 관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이 종목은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한 게 고가놀이에서 리비안 관련주죠. 우리산업홀딩스, 우신시스템 두 종목, 뭐 더 많은 종목들이 있지만 두 종목 중에서는 우리산업홀딩스가 더 좋다라고 생각했는데 역시 우신시스템보다는 우리산업홀딩스가 현재 모습은 좋아 보입니다. 요 라인에서 끝난다면 저는, 그리고 장중에서라도 요 라인 보신다면 충분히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될 것 같다라는 의견 드리고요. 제가 또 좋게 봤던 종목 중에 하나는 바른손인데 오늘 좀 크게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일선 지지 여부 보시면서 충분히 요 라인까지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어떨까라는 제 개인적인 의견 드려봅니다. 오늘 블루베리 엔에프티가 지금은 사 점 칠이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인데 팔 퍼센트, 아, 그때 좀 저도 아쉽더라고요. 한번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흐름이 어떻게 오늘의 그런 거래량 없이 하락시키는 모습은 향후에 어떤 모습으로 만들지를 한번 같이 보는 것도 공부가 되고요. 꼭 매매를, 매매를 해야 되는 건 아니죠. 매매를 해, 하고 싶은 이유는 욕심 때문이라고 생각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더 길게 보기 위해서는 어떤 패턴을 익히는 게 더 중요한 게 아닌가. 제가 나중에 기회가 되면 그런 패턴을 다시 한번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